이번 판 이거 어떻게 할래?
그대로 이렇게 하고, 건혜 형 이 번 픽 아니면 지금 일 번 털어도 될 것 같아요.
이거 내가 이번 핑 떨어지면 너네가 라인 약간 이렇게 먹고 있으면 조금 백업 잘 될, 잘 될 것 같거든.
아, 근데 여기가, 여기 자체가 자리가 너무 안 좋아. 약간.
집이 다 일 층 집이랑 그런 거밖에.
그러면 그냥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자, 일자로.
아예 네 명? 오케이.
어, 네 명 일자로 떨어지자. 보고 내가 수동적으로 바꿀게, 그냥. 아까
네, 그럼 형이 빠져도 되고, 확인하게. 네 명이서 하면 아마 얘네가 먼저 안 치러 올 수도 있어. 우리 쪽에 좀 무리하다 싶 가까이 오네 있으니까 뭉쳐서 찌르자.
약간 삼 번 핑은 위험하다. 쟤네가 이렇게 타고 들어오면.
괜찮아.
일단 제가 그럼 일 번 쪽 내림.
백업 안 나와.
일단 제가 그럼 일 번 쪽 내릴게요.
일 대 사 이기. 걱정.
No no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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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That's 주한 마인드. 오케이?
너
어.
포지션 괜찮네. 일, 이, 삼.
<clears throat>
이렇게 내리죠.
어차피 건혜 형 쪽은 혼자서 비빌 만한 지형이 많아서.
<clears throat> 그리고 싸울 때 빠지면서 유도하면서 빠져.
팀
보면.
바울이 또 간, 떨어지고 떨어질게. 온다.
어.
버스 가고 애들.
한 명 위쪽으로 날아가는 거 있다. 이 번 핑 방향.
이거 아까처럼 얘네 일자라인
한 명 교회 쪽으로 가는데
교회 쪽 오면 내가 빠질게. 네 명 꽂는다. 내 쪽 라인 떨어지는 거 있고.
아, 오른쪽으로 한 턴
확인.
내 쪽도 있고.
뺀다.
이거 내가 삼 선수 있다.
삼 층 집에 셋, 떨, 셋 떨어졌어. 삼 번 핑에 셋.
삼 번 떨어졌어, 한 명.
내 쪽도 떨어졌어.
삼 번에 셋.
확인했어.
삼 번 둘이야, 삼 번 둘.
나 근데 총이 안 나왔다 이거. 십사고 나왔네. 내 쪽에 사람 있어 보이냐? 얘 총 먹었다. 토미 건.
내 쪽으로 빠져도 돼. 나 답배 있어.
아, 못 가, 못 가. 토미 건 있어.
맞아?
빼어가.
이 집에도 있다. 띄워줄게. 일 번. 얘 바깥으로 나올라 그래.
확인.
내 집이랑 일 번 집.
확인했어.
그리고 이 집에도 있고 삼 번 집. 일 번 집, 사 번 집, 삼 번 집, 내 집. 세 명. 나 굳이 안 살리려 해도 돼.
한 번지.
내 집.
여기 사운드. 한 번.
같이 밀. 나왔어. 일 번 나왔어. 뒤.
확인.
내 쪽 시체.
건영, 그 시야 보이지, 거기서?
보여.
내 시체 집에 하나.
아직 안 나왔어.
내 시체 집에 실드 보였고.
있다. 중이 보고 있다.
버틴다. 사 번 아직 안 나왔지.
이쪽으로 간다.
방금 나온 거 안 보여 아직.
삼 번 쪽으로 움직인다, 얘네. 일단 두 명 들었고. 내 앞집 체크된 거 있어, 삼 번?
하나 파밍했을 때 봤어.
어, 빠진 거 안, 아, 안 보여.
지금 사운드 하나 사 번.
머리가 없네.
사 번 있다.
한번 하기. 이거 내 쪽에 한 명 내린 거 있거든? 조심해.
그냥 홀딩해서 막을 생각해봐 혼자. 난 떡배라서 갈 수가 없어. 사 번.
발소리.
어, 파밍할 데 없어?
사 번 라인.
사운드 대 일 번.
나 머리 좀 먹고, 먹고 붙을게 그냥. 중이 쪽으로 붙.
최대한 호연이 형이랑 엘카가 합쳐야 되는데 힘드네.
여기 앞으로 뛴다. 사 번.
확인.
앞집 사 번.
사운드 내 옆에 있는 거 같아.
하나 더 내 쪽.
삼 번 쪽에 붙어 있는데.
한번 하기.
왼쪽 밑에 발소리.
내 아래 하나 붙어있어. 삼 번 핑 그리고 하나. 내 쪽 푸시한다.
내가 어그로 끌었어.
확인했어. 너네 집, 중이네 집 붙어주는 중.
확인했고.
나도 가는 중.
나 걸렸어. 여기 두 명이야. 이 번 핑 하나, 왼쪽 집 하나.
폭 간다, 얘네.
왼쪽. 내한테 푸시 온다. 아, 뭐야.
내 쪽 푸시 그리고.
하나 기절.
내 집 쪽 하나. 내 집 일 층 많아.
이 층 난간 파쿠르 하면 좋다.
나한테 어그로, 어그로 끌렸다.
일 층으로 나왔고, 왼쪽 돈다. 이 번 쪽으로 돈다 하나.
확인.
일 층 다시 들어갔어.
밖에 한 명.
밖으로 하나 돈다. 이 번 핑.
연막 때문에 못 오고 있어.
쪽 들어갔어. 이 번 핑. 하나 더. 이 번 핑.
나갈 수 있을 때 말 좀.
집안에. Last one. 뒤에.
확킬.
집 밖에 있어. 들어갔어.
아,
아, 럽샤, 씨.
아,
아.
까비.